혹시 오십 대에 접어들면서 몸 건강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있다는 걸 느끼시지 않나요? 네, 바로 마음의 유연성입니다. 우리가 몸의 근육을 풀려고 스트레칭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마음에도 굳어진 생각들을 풀어주고 유연성을 되찾아주는 그런 꾸준한 스트레칭이 정말 필요하거든요.
자, 이 질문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겠어요? 왜냐하면 굳어버린 생각과 감정은 우리 삶의 활력을 서서히 뺏어가거든요. 변화를 두려워하게 만들고 자꾸만 과거의 후회 속에 또 남들의 시선 속에 우리를 가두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딱 오 분만 투자해서 이 굳어진 마음의 근육을 저와 함께 부드럽게 풀어보겠습니다.
앞으로 오 분 동안 우리가 함께 할 마음 스트레칭 순서입니다. 각 일 분씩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그 효과는 아주 강력할 겁니다. 첫 번째로 과거의 후회부터 가볍게 털어내고요. 이어서 타인과의 비교를 멈추고 나만의 편안한 공간을 가꾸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내 안의 부정적인 감정을 다스린 뒤에 마지막으로 앞으로 내가 나아갈 길을 선명하게 그려보는 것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일 분 스트레칭입니다. 오십 대가 되면 문득문득 지나온 길을 돌아보면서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그때 이랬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 더 자주 하게 되죠. 이 과거의 감정들을 어떻게 다루는지가 우리 남은 인생의 행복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교육학자 사이토 다카시의 이 비유 참 멋지지 않나요? 젊었을 때 했던 실수는 그땐 정말 불타는 것처럼 아프고 수치스러웠을 거예요. 하지만 세월이 지나고 나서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제는 그게 은은한 온기가 돼서 지금의 나를 덮여주는 지혜와 자기 이해의 원천이 된다는 뜻이죠.
괴테도 비슷한 말을 했어요. 과거의 실수에 계속 얽매이는 건 마치 무거운 짐을 계속 어깨에 짊어지고 현재를 살아가는 것과 같아요. 이제 그만 과거의 나를 혹독하게 심판하는 걸 멈추는 거예요. 바로 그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스트레칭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십 대라는 나이가 인생이라는 경주의 전반전이 끝나고 어느 정도 성적표가 나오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남들과 비교하면 더 고통스러울 수 있는데, 근데요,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지긋지긋한 비교와 질투에서 벗어날 아주 특별한 자유를 얻게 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이 두 단어가 핵심을 딱 보여주네요. 평생을 불안 속에서 달려온 경쟁이라는 트랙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진짜 나다운 삶으로 나아가는 졸업으로의 전환. 이건 포기나 체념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새로운 시작에 훨씬 가깝습니다.
이때 정말 유용한 심리학적 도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들러 심리학에서 말하는 과제의 분리라는 개념인데요. 아주 쉬워요. 다른 사람의 성공은 그 사람의 과제, 내 인생의 행복은 나의 과제. 이렇게 딱 선을 긋는 거예요. 이걸 명확하게 분리하기만 해도 불필요한 감정 소모에서 훨씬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트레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밖으로 향하던 시선을 거두고 나면 그 시선이 자연스럽게 어디로 갈까요? 맞습니다. 바로 안으로, 나 자신에게로, 그리고 내가 머무는 공간으로 향하게 됩니다. 나만의 안식처를 가꾸는 거죠.
작가 김교석은 집을 내 정신세계와 연결된 또 다른 나라고 표현했어요. 내 공간을 나만의 안락한 요새처럼 만드는 거예요. 바깥 세상이 아무리 시끄럽고 혼란스러워도 이 문만 열고 들어오면 안전하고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거죠. 이게 바로 든든한 안전망이 되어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거창한 인테리어를 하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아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배달 음식을 먹더라도 플라스틱 용기채 먹지 않고 내가 아끼는 그릇에 옮겨 담아보는 거예요. 내 한 끼는 소중하니까 하고 스스로를 대접해주는 거죠. 또 매일 쓰는 수건을 좀 부드럽고 좋은 걸로 바꾸는 작은 변화, 햇살 잘 드는 창가에 나만의 의자 하나를 두는 것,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여서 정말 큰 위로를 줍니다.
자, 네 번째 스트레칭입니다. 내 공간이라는 외부 환경을 다독여줬으니 이번엔 우리 마음속을 들여다볼 차례예요. 분노, 불안, 원망 같은 감정들. 이거 그냥 꾹꾹 눌러 참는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마음속에 감정의 노폐물처럼 차곡차곡 쌓여서 결국 나를 병들게 하죠. 이걸 건강하게 잘 배출하는 지혜가 정말 필요합니다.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 감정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죠. 화를 참지 못하는 아들과 아버지의 바로 그 울타리와 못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화가 날 때마다 저기 울타리에 가서 못을 하나씩 박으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하루에도 수십 개씩 못을 박았겠죠. 하지만 점점 분노를 조절하는 법을 배우면서 못의 개수가 줄어들었고 마침내 화를 내지 않는 날이 왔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이번엔 화를 참은 날마다 못을 하나씩 빼라고 했죠.
드디어 마지막 못까지 다 뽑은 아들에게 아버지가 말합니다. 네가 분노를 잘 다스렸구나. 정말 장하다. 하지만 저 울타리에 남은 못자국들을 보렴. 마음에 남기는 상처도 바로 저것과 같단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내뱉은 분노가 상대방에게 얼마나 깊고 영구적인 상처를 남기는지 정말 아프게 보여주죠.
자, 드디어 마지막 오 분 스트레칭입니다. 과거의 짐도 내려놓고 남과 비교하는 마음도 졸업하고 내면의 감정까지 다스릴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네, 바로 앞으로 나아갈 방향, 나의 길을 명확히 정하는 겁니다.
책에 목차가 있어야 이야기가 되듯이 우리 인생에도 주제가 있어야 길을 잃지 않아요. 특히 오십 대부터는 내 인생이라는 책의 마지막 그리고 가장 중요한 챕터의 제목, 즉 장을 내가 직접 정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인생의 지혜를 수확하고 잘 저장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때니까요.
그럼 이 나의 장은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깊이 던져보는 겁니다. 첫째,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그리고 둘째, 내 삶의 마지막 순간에 나는 어떤 모습의 나를 마주하고 싶은가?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바로 앞으로 나아갈 여러분의 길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느리게 그리고 멋지게 나이 들기 위한 오 분 마음 스트레칭을 모두 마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건 그냥 듣기 좋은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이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실천이라는 게 중요해요.
매일 딱 오 분, 나 자신과 이런 약속을 해보는 거예요. 첫 일 분은 과거의 실수 하나에 담긴 교훈에 감사하기, 이 분째에는 주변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해주기, 삼 분은 내가 가장 아끼는 컵을 쓰거나 가장 편한 의자에 앉아보기, 사 분은 오늘 스쳐간 불편한 감정 하나를 알아주고 깊은 숨과 함께 툭 흘려보내기, 그리고 마지막 오 분에는 내 남은 인생의 주제는 바로 오오오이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선언해주는 겁니다. 이 하루 오 분의 약속이 바로 여러분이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가장 평온하고 단단한 날들은 지나간 과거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당신의 손으로 만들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